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이고요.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클렌징까지 한번 시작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스킨케어. 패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스킨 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 카밍 패드. 요거는 뭐 나이트 케어용보다는 화장 전에 딱 붙이고 나서 뭐 머리 말리거나 뭐 준비하고 옷 입고 이런 거 할 때 붙이기 딱 좋거든요. 이 패드가 되게 얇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게 얇은데 밀착력이 되게 좋고 뭔가 딱 필요한 수분감 플러스 딱 그 화장하기 딱 좋은 상태의 피부를 만들어주는 살짝 적당히 유분감도 있으면서 이게 화장 전에 쓰기 딱 좋은 화잘먹 패드거든요. 뭐 트러블이 진정된다거나 열감이 내려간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무난하게 화장 전에 쓰기 딱 좋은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얇아서 찢어서 부분 부분 여기 턱이나 코 이렇게 붙이기도 좋고 딱 볼 한 장씩 이마 하나, 턱이랑 코 이렇게 반 갈래가지고 딱 붙여놓으면 얼굴에 딱 맞아요. 두 번째는 선크림. 제가 선크림 유목민이어서 되게 여러 가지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이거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 이게 딱 뭔가 뻑뻑하지도 않고 수분감 있게 발리는데 백탁도 어느 정도 있고 너무 기름지지 않고 이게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원래는 셀퓨전씨 썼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뻑뻑한 느낌이, 건조한 느낌이 있어서 요거 딱 수분 선크림 느낌. 그리고 제가 그 블루베리 스킨푸드 수분 선크림 보라 색깔 있잖아요. 베리 선크림. 그거 되게 잘 썼는데 그게 여름에 쓰려다 보니까 되게 오후쯤 되면 기름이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마무리감이 조금 적당히 매트해서 기름 많이 올라오지도 않고 요번 여름은 요걸로 아예 정착해서 쓸 것 같아요. 추천! 첫 번째는 수분크림인데요. 제가 원래 수분크림은 요거 토리든 이게 지금 세 통째예요. 그냥 이게 무난하고 그냥 막 쓰기도 좋고 막 완전 듬뿍 발라서 막 얹어놓기도 좋고 그냥 무난하고 뭐 자극 없고 이래서 잘 썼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질리는 거예요. 세 통째 쓰다 보니까. 그래서 요번에 요거 구달 선크림 사면서 이거 구달 어성초 히알루론 soothing 크림 요거 같이 사봤거든요. 근데 요거도 괜찮아요. 무난해요.
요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무난한데 저자극, 아무 자극 없고 뭐 향도 없고 발림감도 괜찮고 잘 스미고 뭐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써있는데 솔직히 그런 건 모르겠고요. 그냥 무난하게 바르는 게 좋다. 근데 요것만 바르면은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아직 한여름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 바르고 유분감 있는 거 한 겹 더 발라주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한 겹만 바르기에는 조금 건조하실 수 있다. 참고로 저는 수부지 복합성, 민감성, 뭐 알레르기도 있고 완전 예민한 피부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세럼. 제가 세럼 덕후예요. 세럼은 진짜 그냥 좋다 그러면 일단 사서 써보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제가 세럼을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요만큼이 다 세럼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요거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요거는 진짜 무난하게 그냥 수분감 채워주기 좋고 그냥 뭐 바르지 싶을 때 이거 바르고요. 그 전에는 원래 이걸 썼어요, 토리든. 근데 그냥 자극 없이 수분감 잘 채워주는데 뭔가 건조하달까? 수분이 막 그렇게 잘 채워지진 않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랑 요거랑 같이 많이들 쓰시잖아요. 근데 저는 토리든보다는 저 웰라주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다 쓰면은 그냥 계속 이거 웰라주로 쓸 계획이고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세럼. 이거는 그냥 뭐 수분 충전 뭐 이런 것보다는 제가 그 트러블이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기적으로 압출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좀 압출 받거나 뒤집어지거나 그랬을 때 요거 압출 받고 발라주면은 좀 빠르게 진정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미 올라온 뾰루지에 이걸 바른다고 그 뾰루지가 막 가라앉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 압출 흔적 그런 거를 없애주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안 바르는 것보다는 바르는 게 그 붉은기가 금방 가라앉는다. 요거. 근데 요거 팩도 유명하잖아요. 뭐 패드도 있고 팩도 있는데 팩은 솔직히 다들 좋다고 하는데 솔직히 전 잘 좋은 거 모르겠거든요. 패드는 그냥 무난하게 잘 쓰긴 했는데 요거 세럼을 추천드립니다. 마데카소사이드. 제가 마데카소사이드 요 성분이 잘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럼은 요거 넘버즈인 푹잠 마스크팩 세럼. 요거 진짜 제 인생템입니다. 이거 피부가 까칠까칠할 때 있잖아요. 좀 막 세수하다 보면 좀 거칠거칠한데 요거 한 이틀 정도만 바르면은 그냥 바로 가라앉아요. 이게
마스크팩 하고 잔 듯 피부 컨디션 up! 아침 저녁 간편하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을 주는 수분 광채 세럼.
이렇게 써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자극은 별로 없어요. 자극도 별로 없고 향도 별로 없고 사용감도 완전 물제형, 요 찰랑찰랑 물제형에다가 그냥 수분감 채워주는 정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거를 한 이틀 정도 발라주면 거칠한 피부가 되게 매끈해지더라고요. 이거 제가 그래서 제 친구들한테도 되게 많이 추천해주고 다녔는데 이거는 진짜 이거 없어지면 그냥 계속 살 제품. 이거 추천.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 요거를 많이 챙겨가요. 피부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요거 푹짠 마스크팩 세럼. 요거는 CNP 더마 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 요거 저도 유튜브 보다가 영업당해가지고 샀는데 이게 또 PDRN 성분 들어있는 앰플이거든요. 요거는 뭐 수분감 이런 거보다는 요거 바르면 그 모공 그 오돌토돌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좀 뭔가 탱탱해지는 느낌이 나요. 모공 늘어진 데 바르면 한 번만 써도 딱 그 다음날에 느낌이 나더라고요. 뭐 근데 꾸준히 쓰면 제일 좋겠지만 저는 세럼이 많다 보니까 막 꾸준히 한 개를 쓰지 못하고 막 여러 개 그냥 돌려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수분감 채워주는 제품 말고는 기능성 세럼은 돌아가면서 쓰고 있는데 요거 CNP PDRN 앰플 딱 피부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근데 뭐 향이 근데 약간 박하향이 박하향, 민트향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데 그렇게 뭐 피부에 자극적이거나 이런 건 아니고 탄력에 좋은 느낌? 요거 기능성 제품은 요거 두 개 추천드립니다. 수분 충전 앰플은 요거 두 개. 넘버즈인 푹짠 마스크 세럼, 웰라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요거 두 개. 그 다음은 메이크업. 자, 요거 어바웃톤. 다들 아시죠, 요거? 근데 이게 매트해가지고 픽싱이 빨리 돼서 그 퍼프를 막 빨리 두들겨줘야 되거든요. 바르고 나서. 그거는 좀 알고 계셔라. 그리고 기초를 좀 뭔가 대충 한 날에는 살짝 떠요, 이게. 막 뭉친다 해야 될까요? 약간 뭉치고 딱 근데 선크림 딱 유분기 있는 거 바르고 이거 바르면 완전 최상의 피부 표현. 완전 용량도 저 근데 파운데이션 한번 쓰면 진짜 엄청 오래 쓰는데 그래서 다른 거 사기가 좀 아깝단 말이에요, 파운데이션은. 근데 이건 조금 해가지고 이거는 근데 다른 색깔 살 의향도 있어요. 근데 조금 요번 여름에 좀 타거나 이러면은 좀 어두운 컬러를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밝아요. 오늘 바른 파운데이션. 파우더 처리 안 한 거거든요? 그냥 딱 이거 파운데이션 바르고 블러셔만 한 건데 피부 표현 대박이죠? 완전 밀착력 갑, 커버력 갑. 근데 완전 이렇게 큰 뾰루지 같은 경우는 컨실러 처리해줘야 되긴 해요. 추천.
다음은 제가 사랑하는 블러셔. 이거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딸기 수확해. 요거는 진짜 제가 진짜 제일 많이 쓰는, 요즘 제일 많이 쓰는 블러셔라서 이렇게 완전 뽀얀 딸기우유 핑크거든요. 근데 이게 제 피부 톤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봄브는데 이게 딱 화사하고 적당히 쨍하면서 딱 핑크 메이크업 할 때 요거 오늘 요거 썼거든요. 요거 전 진하게 바르는 거 좋아해서 요거 완전 인생템. 블러셔는 일단 요거 하나. 블러셔 제가 진짜 많긴 한데 하나 꼽으라면 요거 꼽을 거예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색조템 두 번째는 요거 홀리카 홀리카 피스빔 슈가리스 컬러거든요. 이게 요런 약간 화이트처럼 보이는데 보면은 잘 안 보인다. 핑크 펄이에요. 핑크랑 섞인 펄인데 지금 여기 눈 앞머리 좀 보이시나? 여기 이렇게? 여기 앞에 슈가리스 발라준 거거든요. 이게 하이라이터용으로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약간 핑크 펄. 이게 저는 애교에 바르기에는 조금 밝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조금 음영감 있는 걸 언더에 발라줘야 눈이 좀 덜 꼬막 눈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이 눈 앞머리 쪽이나 콧대 이런 데 발라주기 좋다. 그리고 조금해서 들고 다니기도 되게 좋아요. 슈가리스. 자, 색조템 세 번째는 립인데요. 제 립은 뭐 너무 많아서 뭘 가져올까 하다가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홀리카 홀리카 베어 글레이즈 틴트 비미시거든요. 이게 진짜 쨍하고 발색이 그래요. 진짜 너무 예쁘죠? 완전 브라이트 톤이시면 사야 돼요, 이거. 여름에 쓰기 너무 좋죠. 지금 바른 게 이거 비미신데 진짜 이 광택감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쨍하니 너무 예쁘고 올 여름에 이거 잘 쓸 것 같아요. 봄에도 되게 잘 쓰긴 했는데 이 광택감 완전 탕후루 립. 탕후루 립. 살짝 핑크기가 있어요. 오렌지 느낌은 아니고 핑크 코랄파인데 브라이트 톤이시다. 그럼 이거 사세요. 완전 수박 색깔?
이런 느낌. 진짜 예쁩니다. 이거 추천! 비미시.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뒷면 착색은 이 정도 남네요. 물티슈로 지웠을 때. 제가 이거를 다 써가지고 딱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닥터 웰메이드원 좁쌀피지 순삭 패치 마일드. 요거는 진짜 그냥 꾸준템이에요. 제가 이거 떨어지면 쟁여놓고 떨어지면 쟁여놓고 쓰는데 제가 피부에 좁쌀이 그렇게 올라와요. 진짜 막 이마나 여기 턱이나 이런 데 좁쌀이 진짜 많이 올라오는데 솔직히 이거 한 번 쓴다고 가라앉진 않고 한 3일 정도는 꾸준히 쓰면 진짜 많이 가라앉거든요. 그게 아니면 코나 턱 이렇게 피지 좀 올라왔을 때 있잖아요. 그래서 올려놓고 이걸 중요한 게 뭐냐면은 꼭 wrapping을 하셔야 돼요. 그냥 올려놓는 게 아니라 요거 패치 뜯어서 올리고 랩을 한번 wrapping을 해주셔야 요거 효과가 오래가거든요. 이거 한 10분 한다고 되는 거 아니고 한 20분 이상은 최소 붙이고 계셔야 피지가 잘 뽑아져 나와요. 그 20분 정도 요거 올려놓고 그냥 요거 패드로 이렇게 살살살 닦아내면 피지들이 진짜 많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막 좁쌀이 아니고 피지 정도면은 요거 하나로 그냥 깔끔하게 정리되고 좁쌀이 났다 이러면은 붙이는 걸로 한 3일 정도는 써보시면은 진짜 많이 가라앉거나 아니면은 요걸로 불려놓고 니들 같은 걸로 찔러서 그냥 짜버려요. 너무 막 거슬리는 거 있으면은 그냥 막 3일 못 붙이고 그냥 짜버리는데 이게 단점이 이게 그냥 그 알코올 성분 같이 생긴 거거든요, 안에. 너무 빨리 써요. 이게 그래서 가성비는 좀 떨어지는데 효과는 제가 이만한 걸 못 봐가지고 그냥 계속 재구매하고 있습니다. 요거 추천, 마일드. 근데 요거를 쓰실 때 주의하실 점이 요걸 그냥 올려놓으면 괜찮은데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데 이렇게 닦아내잖아요. 근데 막 빡빡 닦으면은 피부가 따갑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닦는 거는 되도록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막 박박 닦는 건 하지 마시고 그냥 살살 닦아주는 정도로 한 2, 3일 정도만 써보시면은 피지 정리가 진짜 잘 되실 거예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클렌징 제품인데요. 요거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 요거는 가루 타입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았던 게 여행 갈 때 그 비행기 탈 때 기내용만 들고 가면은 폼클렌징 솔직히 조그만 게 없잖아요. 다 100ml가 넘는데 들고 타질 못하니까 뭐 다른 용기에 덜어가거나 해야 되는데 요거 그냥 들고 가니까 괜찮았고, 그리고 요게 뭐 각질 제거 파우더다 보니까 각질 제거 효과도 있어서 여행 갔을 때 딱 쓰기 좋았고, 그리고 이게 막 뽀득뽀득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쓰고 나면은 막 완전 막 딥 클린 이런 느낌은 아닌데 각질 제거 순하게 하는 느낌도 나면서 쓰고 나면은 피부가 좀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침 세안이나 2차 세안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그리고 제가 산지 꽤 됐는데 이게 가루고 용량이 조그만데 되게 은근 오래 쓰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사실 처음에 샀을 때 좁쌀 여드름의 효과 이거 이렇게 거품 내서 올려두면은 뭐 좁쌀이 막 싹 들어간다더라 막 이런 소리를 듣고 산 건데 솔직히 그런 효과는 없고요. 그냥 가볍게 쓰기 좋은 폼클렌저 들고 다니기도 좋고 그냥 아침 세안이나 뭐 화장 안 했을 때 쓰기 좋은 클렌징 파우더 추천드립니다. 가루 파우더 안 써보셨으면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추천! 오늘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